몽골은 13세기 스웨덴계 바이킹의 후예들이 건설한 키예프 공국을 멸망시키고 볼가강 하류 지역에 위치한 사라이의 본거지를 마련한 뒤 무려 200년 동안 러시아를 지배했습니다. 이 시기 이루어졌던 몽골의 지배를 러시아에서는 타타르의 멍에라고 합니다. 15세기에 이르러서 러시아는 모스크바를 중심으로 겨우 몽골의 지배를 벗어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모스크바 대공국입니다. 모스크바 대공국에서는 비잔틴 제국의 마지막 황제의 질려와 이반 3세 사이에서 태어난 이반 4세 이후의 왕을 짜르라고 칭하게 됩니다. 이후 로마 제국과 비잔틴 제국에 이어서 제3의 로마 제국이라고 자칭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처럼 다시 일어선 러시아 사회는 불안정 요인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터키계 유목민과 유목화된 러시아인으로 구성된 옛 지배층이라 할 수 있는 코사크족이었습니다. 로마노프 왕조는 이반 3세와 4세의 혈통이 왕위를 계승하지 못하게 되자 다른 혈통이 왕이 되면서 성립됐습니다. 그러나 로마노프 왕조가 성립된 이후에도 러시아 농민의 농노화는 계속됐습니다. 그러자 이에 저항하는 농민 봉기가 빈번하게 발생하게 됐습니다. 짜리즘의 역사는 농민 봉기의 역사이기도 합니다. 로마노프 왕조 하에서도 여전히 진행되는 농노화에 반대해서 일어난 대대적인 봉기가 바로 스텐카 라친 봉기입니다. 17세기 유럽에서 많은 봉기가 일어났지만 스텐카 라친 봉기는 그 중에서도 가장 규모가 컸습니다. 스텐카 라친은 농민 봉기를 일으켰던 지도자의 이름입니다. 이 봉기에는 농민뿐만 아니라 코사크족도 가담을 했었습니다. 코사크는 굉장히 흥미로운 집단입니다. 원래 러시아 말로 코사크는 자유인이라는 뜻입니다. 이 말에서도 알 수 있듯이 원래 러시아 농민들은 신분적으로 자유로운 상태에 있었습니다. 코사크족은 16세기 들어서 농노화를 피해서 러시아의 변경지역 또는 폴란드 지역으로 도망갔던 농민 집단입니다. 코사크족의 공동체는 말하자면 자치 공동체였습니다. 민주적인 방식으로 수장을 선출하고 공동체의 일을 성원들이 모두 참여해서 논의했습니다. 특히 코사크들은 말을 잘 탔습니다. 그래서 이들의 공동체를 기병자치 공동체라고 지칭하기도 했습니다. 17세기에 이르러서 러시아의 변경 지역까지 농노화가 확대되자 코사크들은 다른 농민들과 함께 스텐카 라친 봉기를 일으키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이 봉기는 짜르에 의해서 무참하게 깨집니다. 이후 러시아는 동서로 약 4,000km에 이르는 시베리아 정복에 코사크족을 이용했습니다.
시베리아는 우랄산맥 동쪽의 대산림지대로 러시아어 시비르를 어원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는 몽골어로 습지대라는 뜻이고 16세기 우랄산맥 서쪽에 있던 시비르칸구에서 유래된 말입니다. 러시아가 시베리아를 정복한 목적은 외화 획득의 수단이 된 검은 담비 등의 모피를 세금으로 징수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러시아 본토에서는 남획으로 인해 귀중한 모피가 고갈된 상태였기 때문입니다. 이에 러시아는 코사크족을 통해서 과거 바이킹이 러시아 땅에서 행했던 것처럼 18세기 전반까지 약 100년 동안 시베리아를 정복했습니다. 러시아가 시베리아를 정복하는 과정에서 건설했던 거점 도시를 열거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들 거점 도시를 연결해서 루트를 개척했던 코사크족은 원주민에게 모피세를 부과하면서 1649년에 오호츠크해에 도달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호타 강 하구에 항구인 오호츠크를 건설했습니다. 한편 19세기 후반이 되면서 러시아는 코사크 기병대를 이용해 중앙아시아의 터키계 유목민이 거주하는 카자흐와 키르키스, 타지크, 투르크멘, 우즈베키스탄 등의 여러 지역을 정복해서 러시아령 투르키스탄을 만들었습니다. 산림민족이었던 러시아인이 과거 자신들을 지배했던 중앙아시아 유목민에 대해 역습을 가한 것입니다. 역사의 아이러니가 아닐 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러한 러시아의 팽창주의에 대한 경계의식으로 형성된 이승만 대통령의 반러 의식은 국제정치를 약육강식의 관계로 보는 현실주의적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조선의 독립을 강대국 간 권력투쟁의 부산물로 이해했던 이승만 대통령의 외교론에서도 드러납니다.
조선의 국권 상실 이후 이승만은 현실주의적 세력 균형의 관점에서 친미 그리고 반일의 자세를 취하게 됐고, 이 같은 친미, 반일, 반소의식은 대미 임시정부 승인운동과 해방 이후 신탁 반대운동 과정에서 반공주의로 이어지게 됩니다. 소련 공산주의의 남한 침투를 막기 위한 현실주의적 계산의 결과 이승만은 단종론을 주장했고, 6.25 전쟁을 전후로 한 북진통일론 역시 국내 정치적 지지세력 결집과 국제정치적 대미 동맹 강화라는 현실주의적 관점에서 비롯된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